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한수의 이선범입니다. 독립신문TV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현실, 윤석열 대통령이 수위까지 벗어던지고 지금 이 특검팀과 맞서 싸우고 있다라는 소식에 대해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만 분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가 나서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사평론가 고든창 변호사가 공식 성명처럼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가혹한 처우에 시달리게 하고 있다. 그리고 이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 세계가 윤석열의 석방과 이재명의 구속을 요구해야 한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한 것입니다. 자, 이 발언 너무나 공감이 되는 발언입니다. 지금 또 어떤 인사입니까? 미국의 시사평론가 겸 변호사 되고 있는 이 고든창이 한 발언입니다. 이 고든창 같은 경우에는 지난 국제선거감시단의 역할로 한국에 와서 우리 한국의 이 조기 대선, 이 장미 대선이라 불렸던 육삼 대선을 확인하고 넘어가서 브리핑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엔 부정선거가 만연해 있다. 지금 이재명은 감옥에 가야 되는 상황이다. 부정선거로 이재명이 정권을 찬탈했다 라고 하는 정확한 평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이어서 이러한 발언까지 오늘 같이 내놓았다라는 거죠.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을 가혹한 조건에 처하게 하고 있다. 이제 전 세계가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과 이재명의 수감을 요구해야 될 시간이다 라고 명확하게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어느 나라 이야기입니까? 중국 이야기인가요? 북한 이야기인가요? 아닙니다. 바로 우리 이 대한민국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 정권은 지금 특검까지 활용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철저하게 마치 정치범인 것 마냥 다루고 있습니다. 방으로 들어가는 것도 제한하고 변호사 접견도 제한하고 수위도 거부하면 벗겨버리고 이제는 물리력을 행사해서까지 끌어내겠다라는 경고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보복이자 명백한 인권 탄압을 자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수많은 인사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상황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다는 거죠. 또 여기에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비서실장을 지냈던 플라이츠의 발언도 얹어서 갈 수 있습니다. 플라이츠도 지난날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수감 중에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고 또 사형 또는 종신형에 처할 수 있다는 상황에 대해 너무나 충격적이다, 너무나 안타깝다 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수많은 미국의 인사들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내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상황 너무나 안타깝다. 또 나아가서 부당하다. 또 나아가서는 이재명이 수감되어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석방되어야 된다 라고 명확하게 평론을 하고 있다는 거죠. 더 이상 국제사회가 침묵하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재명 정권의 야만적인 정치 보복과 법치 파괴에 대해서 더 이상 대한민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국제사회에서 문제로 삼아야 돼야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오늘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강제 인치가 될 예정이다라는 소식이 다시 한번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지난날 윤석열 대통령의 수위가 벗겨지면서까지 완강하게 저항을 했으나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기 위해서 지금 물리력을 행사하겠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정말 이재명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도대체 이재명은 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지 못해 안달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본인이 저지른 일, 본인이 지금 저질렀던 일들이 들킬까봐 겁이 나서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사법경찰권이 없기 때문에 수용자의 신체 제한권이 없다. 또 구치소가 협조하면 오히려 구치소까지도 불법 감금이자 직권 남용이 될 수 있다 라고 명백하게 법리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물리력으로 지금 강제로 끌어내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정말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이재명 정권은 윤석열 대통령 죽이기에 집착을 하는 것인지, 또 나아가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그 주위 채상병 뭐 말도 안 되는 모든 것들을 다 엮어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이면에 과연 이재명 정부는 무엇을 들키기 싫은 것일까요? 무엇이 알려지기가 무서운 것일까요? 오늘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 한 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